쌀 유산 발효물은 우리나라 전통 된장에서 분리한 토종 유산균을 활용해 쌀을 발효시킨 새로운 식품 소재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지난 2020년 쌀 유산 발효물이 장 건강에 해로운 미생물을 감소시키고 소장의 면역 활성을 개선하는 효과를 일부 밝힌 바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좀 더 나아가서 동물 및 임상시험을 통해 쌀 발효 유산물의 장질환 개선 효과를 보다 심도 있게 규명하였습니다. 실험쥐에게 6일 동안 쌀 유산 발효물을 먹였을 때 질병 활성도가 21% 개선되고 혈변이 73% 감소했으며 염증성 인자가 40% 감소해서 대장염을 개선하는 데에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과민성 장증후군 환자에게 쌀 유산 발효 음료를 4주간 섭취하게 했을 때에 발효되지 않은 쌀 음료를 먹은 집단보다 복부 팽만감이 2.3배 감소하고 내장 지방 축적과 장내 가스 생성을 줄이는 유익한 미생물이 1.5배 증가해서 과민성 장증후군 개선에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복통과 복부 팽만감 등의 증상을 일으키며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주는 질병입니다. 살면서 국민 10명 중 1명이 경험한다는 아주 흔한 질환이지만 지금까지 효과적인 치료제는 없는 실정입니다. 최근 장 건강이 만성질환과 대사성 질환, 비만, 뇌 건강 등과 연관이 있다는 보고가 많아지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 소재 연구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쌀은 가스를 적게 생성해 장질환 환자들에게 권고되는 식품입니다. 유산균 역시 장 건강에 큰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우리 원 연구를 통해 효과가 검증된 쌀 유산 발효물은 이러한 쌀과 유산균을 동시에 섭취해 장 건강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그동안 수입에 의존해온 외국산 원료를 국산으로 대체하는 효과도 있을 것입니다. 현재 쌀 유산 발효물과 관련해서 45건의 기술 이전이 진행되었으며 기술 이전 업체에서 만든 음료와 과자, 잼, 소스 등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쌀 유산 발효물의 산업화를 뒷받침하고 꾸준히 이어가기 위해 기술 이전 산업체와 지속적으로 협업하고 있으며 쌀 유산 발효물 농산업 협의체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쌀은 일반 식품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과 관련된 산업 소재로도 활용 가치가 높은 작물입니다. 밥에서 벗어나 한층 다양하고 기능성을 갖춘 건강산업 소재로 활용돼 쌀 소비 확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앞으로 농산업 분야에서 새로운 수요 창출과 더불어 연구 개발된 기술이 산업 현장에서 실용화될 수 있도록 식품 소재 개발과 민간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